시작하겠습니다.
A S L Season five.
와, 이거 재밌겠다. 야, 여기서 유영진 이기면 개반전 아니야? 만약에 이기면? 솔직히 이길 가능성은 없거든? 야, 진짜 이거, 이거는 진짜 전재산 도재욱한테 박을 수 있을 만큼 도재욱이 확실해. 진짜 영진이 가능성 없긴 해.
패자전 시작됐습니다. 먼저 레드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
내가 영진이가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재욱이 형이 너무 잘해.
도재욱 선수는 대테란전 온라인 전적 오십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에 맞서는 테란 유영진 선수입니다.
재욱이 형이 너무 잘해, 테란전을.
유영진 선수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만남이죠. 트랜지스터. 오늘 패자전 대결. 최종전에는 저그 김윤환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재욱 선수가 일격을 맞으면서 김윤환 선수의 그 승부수에 패배를 하면서 패자전까지 내려왔거든요.
점중이 믿고 재욱이한테 미네랄 올인이다. 어, 나 때문에 미네랄 딸 거야. 걱정하지 마.
예.
승리가 필요합니다. 도재욱 선수의 주도권 싸움, 그 물량 싸움, 대테란전에서 능력이 빛을 발하는데 유영진 선수는 그 부분을 좀 이겨내면서 이번 경기 이번에 좀 주인공으로 거듭낼 필요가 있어요.
네, 온라인상 맵 전적은 확실히 좀 뒤처지긴 합니다만은 예, 온라인에서 보여주지 않았었던 뭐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상대가 경험하지 않았었던 이런 특별한 거를 뭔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테란 대 프로토스전이라서 뭔가 기본적인 어떤 그 힘싸움 면에서 어, 좀 압도적인 우위를 잡으면서 경기 플레이를 하는 도재욱 선수에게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그냥 미네랄 베팅 시스템이 있어요. 어, 불법 토토 말고 이제 따로 이제 그런 그 가짜가, 가짜로 하는 거. 음.
음,
유영진 선수는 머릿속으로 고민을 많이 하면서 예,
네.
생더블.
경기에 들어왔을 거예요.
야, 뭐야? 재욱이 형 파서치 한 거야?
도재욱 선수 오늘 경기 준비하면서 단 한 번도 이 패전으로 떨어질 거다 생각조차 안 하고 왔을 거거든요.
어, 도재욱 파서치 했네? 유영진 비비에스 할까봐?
예, 꿈에도 생각 못했을 일이 벌어진 것이고, 자, 이 pylon 서치, 빠른 서치를 하면서 one search를 하면 이거 더블 넥도 아, 고려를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와.
네, 들어와서 자, 상대 지금 출발을 봅니다.
와, 테란 개말리겠다. 원서치 당해가지고.
여기서 견제.
아니, 이런 말려. 이거 랜능크 파서치 아니야.
이백육십까지 넘어가고 있는 도재욱 선수예요.
테란 입장에서 말리거든요, 이거?
그래서 일찌감치 서치를 가서 상대방의 출발을 지금 확인하고 있고 이후에 사백까지 모으죠.
예.
그러면서 넥서스로 올립니다.
와, pylon 서치.
예, 정찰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서 예, 조금은 아, 가난하다고 할 수 있는 pylon 정찰을 통해서 상대 의도를 예, 확실히 파악을 하고, 자, 더블 넥서스로 시작을 합니다.
네. 일단 probe가 들어온 위치가 위쪽이었기 때문에 위쪽으로 에스씨브이 보내서 상대방의 예, 본진을 빠르게 지금은 정찰을 하고 있고요.
우선 토스는 생더블, 파서치 생더블. 왜냐면 상대가 barrack 여기다 짓는 거 봤잖아.
네.
십일렉 십일렉 뭐가 좋냐고?
예, 더블 넥서스라는 것을 봤을 때 이제 유영진 선수가 어떤 방법을 또 선택을 할 것이냐, 이게 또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더 늦으면 늦을수록 더 좋은 거야. 그게 더 센 거거든.
음.
늦게 지으면 늦게 지을수록 잘 짠 거야.
상대방을 보고 난 이후에 더블 넥서스를 시도를 했고요. 그 이후에 게이트를 올립니다. 여기서 확장 가져가는 그 부분에서 신경 거슬리게 견제, 아, 올렸네요.
네.
마린 찍혔어요. 방향 바꿔서 내려가고 있는 도재욱 선수. 일찌감치 전철 정찰하면서 테란의 시작을 알 수가 있었고요.
아, 마린을
그 이후 준비해온 대로 더블 넥서스 가져갔습니다.
십이 넥보다 이십 넥이 좋다는 말이야. 아니지. 그렇게 생각하면 또 멍청, 그건 잘못이지.
언덕 위에서의 그런 수비, 어, 수비가 가능해서 또 이 테란의 그 적극적인 그런 아, 후반 올인성 공격도 어, 막아내기가 수월하다는 판단하에 또 이 더블넥을 그 선택하는 프로토스가 많아서 이 테란으로서는 이것 때문에 좀 머리가 아플 겁니다.
투로브를 계속 찍는데 사백 원이 모이면 지어야 되는데 이십 넥 썼으면 한 이천 원 모이겠다.
그렇죠. 그래서 빠른, 빠른 확장을 시도하는 프로토스를 상대로 뭐 이렇게 큰 치즈 준비했다가 본인이 녹아버리는 이런 상황도 분명히 에이에스알 안에서는 있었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고민이 많았겠지만 일단은 더블 넥서스를 허용을 하고 난 이후에 본인도 command center를 아, 좀 빠르게 따라가면서 운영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꾸준히 마린 생산하고 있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command center도 절반 이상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이백 더블 넥 누구야, 씨발.
유영진.
아, 좀 개드립 좀 치지 마.
앞마당 쪽에서 일꾼 붙여놓고 자원 채취하고 있고요. 게이트 오른쪽에 코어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출발을 보고 있는 유영진 선수예요.
어, 쇼리베라님 안녕하세요.
약간의 손해도 예, 보기 싫어하는 그런 선수들 간의 그런 대결에서 예, 일단 그 손해를 보면서 시작하는
자, 마린 세 개까지 추가로. 네. 오.
어?
예, 여기서는
상황이었었고, 예, 이게
재욱이 형이 또 이상한 짓을?
pylon.
음.
예, 로보틱스밖에 지금 없어 보이는데요.
선노버네, 선노버.
네.
와, 또 빌드 하나 야무진 거 준비했네.
상대가 일단은 더블 넥서스다라는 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지금.
재욱이 형 선노버 좋아하잖아, 전진로버. 어.
네.
이 형 이 빌드 많이 해.
그러면은 자원 위주 도재욱 선수의 성향만 생각을 해봤을 때
야.
연습 때도 이, 스폰빵 때도 이런 빌드 많이 하잖아, 팀배 때도.
많이 먹고 생산을 많이 하는 선수로 모두 다 알고 있잖아요.
네.
재욱이 형이 전진로버
예.
그렇죠.
좋아해.
많이 먹으면은 다수의 게이트를 바탕으로 물량으로 자신을 괴롭힐 거다 생각을 해서 입구 쪽에다가 벙커도 건설을 하고
분당깔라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네.
예, 이러고 있었는데 센터
오.
재욱이 형 스타일이야.
쪽에다가 지금은 로보틱스를 하나 건설을 해서 상대방의 의표를 좀 찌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나쁘지 않지?
여기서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어, 워낙 가깝게 리버가 이제 갈 수
내려와서
네.
있으니까
전진해서 로보틱스를 올렸어요.
분명히 이제 가스가 앞마당 쪽에도 올라가고 있고 그런데 게이트웨이는 예, 지금 본진 안쪽에서 하나 코어는 구석에다 짓고 나머지 추가 건물이 안 올라가고 있거든요.
나쁜 빌드 아니지. 이 맵일수록 더 좋을 것 같아. 더 가깝잖아. 지금 로보 위치랑 상대 본진 앞마당 위치랑 보면은
예,
네.
엄청 가깝잖아. 리버 나오자마자 뭐.
사업보다도 빨리 돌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빠르고 어, 테란 입장에서는 상대방보다
영진이도 근데 예상은 하지.
아,
약간은 아, 부자가 아닌 상태로 시작했기 때문에
오.
네.
네.
아, 자원 손해를 안 보려고 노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아, 여기는 지금 토스를 가져가는
아, 영진이도 눈치까지.
네.
영진이도 멍청이가 아니고.
상황이거든요.
로보틱스 아직도 없는데 이게 말이 안 되지.
상대보다 이제 자원 면에서 앞서는 것은 확실하게 앞서는 것은 이제 몰래 command center다라는 이런 생각인데, 자,
오.
Triple command?
에스씨브이는 잡았고 정찰 하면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triple command center를 시도를 했기 때문에 당분간 수비하는 형태로 경기 운영을 할 거거든요.
와, 존나 변수인데? 이러면 엠베를 영진이가 박나?
수비하는 형태로 경기 운영을 하는 가운데 만약에 이 정찰 에스씨브이가 전진 로보틱스를 발견을 한다.
저러고 엠베 박아야지.
예, 이렇게 되면은 전진 로보틱스 이후에 들어올 수 있는 뭐, 어, 뭐 리버도 될 수 있겠고 바로 봤죠?
와, 이거는 존나 준비 잘했는데? 이거는 진짜 준비 잘한 거야, 저거.
오!
아,
야, 이거 영진이
야, 이거
여기다가 셔틀
준비
봤어요?
띄워주고 앞마당으로 바로 이제 one 셔틀 때부터 dragoon과 zealot들 two zealot one dragoon 실어 올리겠다는
잘했다. 이러고 나서 리버 깔끔하게 맞고 저기서 자원 수, 자원
네.
얘기거든요.
수금 잘하면
네. 그러면서 병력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배를 지금 불리는 상황 트리플까지 이어나가고 있는 테란이 우선 정찰을 통해서 전진 로보틱스를 발견했고,
네. 네.
이러고 나서 엠베 안 박는다고?
자, 이제는 수비.
수비에만 일단 집중을 하면 됩니다.
상대 로보 없는 거. 아, 골리앗으로, 아!
어, 그쪽에다가 뭐 정찰을 넣거나 뭘 하든 간에 타이밍 자체는 굉장히 빠르죠.
아, 영진이 똑똑하네.
왜냐면 전진 로보틱스라서 two zealot one dragoon 갖다 내려놓고 그 이후에는 리버 생산까지 돼서 one dragoon one reaver 이런 추가로 지금은 공격이 들어올 텐데
유닛으로 박는 판단 좋지. 딴딴이랑 같이. 그렇지, 이거지. 아, 영진이. 야, 영진이가 잡겠다, 이거.
네.
초반에 수비 잘못되면은 리버 갔을 때 앞마당 쪽에 있는 에스씨브이는 모두 다 빼야 되는 상황이 돼요.
골리앗으로 리버 맞고 마린 계속 찍으면서
그렇죠. 좀 들어와서 여기서 마린들은 좀 제거를 해주고 있고, dragoon 두 개가 있습니다.
영진이 괜찮은데?
네.
어, 근데 딴딴이 좀 더 나와야죠.
어, 예, 또 셔틀이 이제 건물 필요가 없죠. 자, 마린들 일단 다 잡힌
고쳐, 고치면은 두 마리, 고치면은
그렇죠.
상황이라서 자, 리버 나올 때까지 최대한 dragoon들을 살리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재욱이 형도, 아, 재욱이 형 근데 방금 쳤어야 됐지 않았나? 아, 모르겠다.
그렇습니다. 드론 병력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결국은 토스가 어느 정도 원택 첫 번째 탱크가 다
딴딴이 때문에. 딴딴이 때문에 뺐어. 이러면 토스 손해야.
어, 한 개가 터져요.
잡혔기 때문에 수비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유닛 다 꼬랐잖아, 드라.
살려고 지금 몸부림치는 거예요. 지금 싸울 의도가 없었어요.
이런 골리앗으로 리버 맞고.
아, 예. 자, 두 개로
네, 자 리버 나오죠.
리버가 지금 나온 상황에서 우선 리버를 이용해서 지금 이득을 봐야 되고, 유영진이 이걸 막아내야 됩니다.
어, 이거 못 막나? 막을 수 있지 않아, 형들 리버? 나 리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막으면은 command center가 세 개입니다.
세 번째 멀티에서 에스씨브이 돌 찍으면서?
네. 자, 유리한 싸움으로 경기 이어나갈 수 있어요. 막기만 하면.
아니야, 아니야.
네.
왜냐면 세 번째 멀티가 있잖아, 형들.
여기에서 에스씨브이를 잠깐 뺀다 손 치더라도 다른 쪽 command center 쪽으로 미리 몰래 몰래 좀
이렇게 다, 일 차원적으로 보면은
골리앗.
예, 붙여놓고 골리앗도 지금 나와서 셔틀만 요격하면 요런 정도의 공격은 막을 수 있거든요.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건데, 지금 밑에서 멀티, 몰래 멀티 돌아가잖아.
예.
이거 괜찮아, 이거.
그러면서 여기는 지금 command center 완성이
예.
테란 괜찮아.
돼서 자원 채취 들어가고 있거든요.
오히려
네.
예, 또 이런 사건들이 자꾸 벌어지게 되면 저런, 아, 몰래확장 같은 경우 이, 아, 경기를 하는 입장에서는 생각하지 못할 가능성이
토스 심리가 안심해버린단 말이야. 얘는 멀티 없겠지, 이렇게 생각해. 자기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오,
커집니다.
그렇죠.
자, 내려서
예, one dragoon 이후에 two zealot 그 다음 보유해서 자 리버가
reaver scarab, 오,
자, 체력은 지금 굉장히 적어요, 리버.
예, 체력은
아, scarab이 또 저렇게 꽂히냐, 근데
그렇죠. 자, 집중력.
적은데 셔틀이 지금은 체력을 유지하고 있기
영진이는? 운도 없지, 씨발.
네.
때문에 한참 지금 더 때릴 수 있습니다.
운도 없지. 이 유닛으로 못 막네, 이 원리버를.
어, 자, 체력이 와, 굉장히 좀 낮아진 상황에서 들어가가지고
와.
와.
예.
여기서 탱크 숫자 좀 정리하고,
어느 정도 이제 그 리버가
컨을 너무
오,
두들겨 맞은 이후에 zealot 두 기가
실수 많이 했다.
two reaver,
two reaver예요, two reaver.
자, dragoon까지.
dragoon까지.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유닛이었는데.
내려놓고. 야, 요 연계 애매하게 못 막아.
이거 막았으면 밑에 멀티 돌아가면서 몰라, 이거.
인구수가 다 터져가지고 애매하게 또 셔틀을 제대로 요격하지 못하면서 리버가 계속 지금 아케이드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
몰랐었어. 멀티가 하나 더 있으니까.
그렇죠.
여기가 몰래 확장이 돌아간다 손 치더라도
충분히 막을 만한 유닛이었는데.
네, 골리앗 세워두고, 저 하나 터졌습니다.
자, 리버 하나.
자, 지금 여기서 생생한 리버
아이고, 컨트롤.
그러나 하나가 더 있다라는 거.
하나가 있죠. 세고, 예, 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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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상,
병력이 아직 셔틀이 셔틀이
야, 엠베
신상,
땡땡해서
밑에서의 이 혈투.
와! 아케이드!
아, 몰래 멀티를 해서 그 몰래 멀티의 어떤 영향을
에이.
네.
어, 그 유닛으로 환산시키면서 영향을 받기 전에
막을만 했어, 유닛 구성이, 형들.
그렇죠.
본진이 터지게 생겼어요.
예.
팩토리가 장악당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예. 와, 몰래 멀티 가져왔는데 이 몰래 온 리버가 좀 대박을 터뜨리네요.
그렇죠.
네, 들어가면서.
이러면 리버 하나 더 나옵니다.
scarab 한
타이밍상으로.
자, 건물 이 주요 병력이
방이 너무 잘 꽂혔네.
지
실제
아.
지지.
도재욱의 전략 이번 패자전 전진 로보틱스 올리면서 거기서 셔틀 플레이 해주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처음부터 triple command면 못 막는다고?
그렇습니다. 뭐 상대방의 빠른 앞마당에 집중하면서 본인이 수비하면서 어, 몰래 command center를 하나 더 돌리면은 결국 자원적으로 내가 더 이득이겠지.
아, 근데 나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봤는데 뭔가 막을만 해 보이던데? 사이즈는? 원래 트리플을 지으면 못 막는데
그러니까 상대방의 그 더블 command에만 집중하는 전략을 세웠는데 더블 command를 아, 더블 넥서스를 하고 난 이후에 어, 이 전진 로보틱스로 어, 의표를 찌르는 게 성공을 했습니다.
뭔가 사이즈는 나올, 뭔가 나올 것 같던데? 컨트롤 잘했으면.
네, 배를 불리려다가 오히려 그냥 독이 됐어요.
투탱에다가 마린에다가 골리앗에다가.
예, 뭐 이 에스씨브이를 통해서 이 정찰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미 다른 곳의 자원을 아, 다수 사용하는 바람에 아, 방어에 그 들어가는 그 자원이 늦게 동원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아, 결국 이 도재욱 선수의 그 리버 컨트롤을 통해서 아, 도재욱 선수가 결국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도재욱 대 김윤환.
네.
네.
어찌됐든 간에 셔틀을 빠르게 떨어뜨리면서 앞마당 쪽에 에스씨브이를 한번 빼는 한이 있더라도 셔틀을 좀 요격을 해야 상대방이 병력을 실어 날리질 못하는데 리버를 잡는데 실패를 했고, 그리고 애초에 전략 구조 자체가 상대방의 빠른 확장보다 하나 더 많은 자원을 바탕으로 힘싸움을 하겠다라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기 때문에 한번 셔틀이 통하기 시작을 하니까 말릴 수가 없었죠.
저는 근데 여러분들 이거 김윤환 볼게요. 나 믿고 미네랄 김윤환에 한번 걸어봐. 나 한번 믿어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 이거 김윤환 볼게요.
네, 도재욱 선수 승리를 따내면서 최종전 매치가 확정이 됐습니다. 오늘 일 경기에 패배를 한 그렇던 김윤환 선수.
어, 미네랄 걸어.